자, 698번 보겠습니다. 698번. 자, 이거 한번 봅시다. 698번이니까. 자, 고치는 거는 다 알잖아, 그지? 고치는 거. 일단, 이마에 대한 뭐라고요? 정의역하고 치역 한번 볼게요. 됐습니까? 그러면은 4x 플러스 2가 0보다 약간 커야 되잖아. 그럼 4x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마는 실제로 뭐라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뭐 된 거야? 3이죠. 됐습니까? 이렇게. 자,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잖아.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마는 여기서 돼 있을 거고, y는 뭐 된다고요? 이렇게 됐겠죠, 그죠? 이해됐나? 시점에서 다 나옵니다. 그럼 d가 얼마란 얘기야? 3이겠죠. x가 y가 바뀌었을 거니까 역함수. 됐습니까? 자, 그럼 전부 바꿀게요. 자, x는 3 마이너스 루트에 4y 플러스 2i가 넘깁니다. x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루트에 뭐라고요? 4y 플러스 2. 양변 제곱. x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여기는 4y 플러스 2가 됐겠죠. 그러면 4y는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로 됐겠죠. y는 4분의 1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됐습니까? 요런 꼬라지 형태가 되었겠네요. 자, 그래서 a는 4분의 1, b는 마이너스 3, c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a, b, c로 갈게요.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d가 3이죠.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건 얼마 된다? 8분의 9 되겠네요. 8분의 9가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8분의 9가 됩니다. 자, RPL 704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704번. 자, 이 말은 여기 된 거잖아. 자, F dot F, 이 전체의 inverse의 A가 9지요. 요거. 그럼 이 말은 이렇게 볼 수 있잖아. F dot F에 뭐라고요? 9가 뭐 된 거예요?
역함수 그런 거나 거꾸로 본 거잖아.
네.
이렇게 됐겠죠. 그럼 보자. F9를 먼저 봐야 되잖아. 자, F9니까 어디로 가냐? 크다는 요리 가야 될까, 이거?
네.
마이너스 루트 9 플러스 1 이렇게 됐겠네?
네.
이거 마이너스 2 되죠?
네.
그럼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됐겠지. F의 마이너스 2인가 A 되겠죠?
네.
그럼 F의 마이너스 2인데 이 말은 요 밑에 있는 식아, 이거. 됐어?
네.
그럼 이거는 1에다가 하는 거 3 되겠죠? 됐습니까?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A가 뭐 됐다고요? 루트 3이겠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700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700번. 역함수의 그래프가 두 교점 사이에 그죠? 두 교점. 자, 이거는 보랬죠? 어떤 놈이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역함수랑 어떤 놈이 역함수 이렇게 만나. 근데 반드시 이 말은 어디 지나간다고요? y equal x가 지나갈 거야, 이거. 두 교점이 맞습니까? 이해됐죠? 그래서 한 놈이 뭐냐고 y equal fx다. 이거는 y equal 뭐라고요? F inverse x다. 이렇게 된 거야, 된다. 근데 일일이 고쳐서 가봐요. 계산할 수 있는 게 없다고요. 그래서 이 교점을 구할 때는 요래 버렸죠. Fx랑 x 요걸 버렸죠. 요걸로서 뭘 구할 수 있다고요? 교점을 구할 수 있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버렸죠. 그래서 루트에 3x 플러스 a 플러스 1이 x 이렇게 돼요. 그래서 루트에 3x 플러스 a는 x 마이너스 양변 제곱 3x 플러스 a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렇게 됐겠죠. 넘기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5x 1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 거고, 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라고. 알파하고 베타다. 알파하고 베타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교점 이래 됐을 거예요. 알파 콤마 알파하고 베타 콤마 베타 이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됐겠죠. 거리. 이게 뭐 됐다고요? 3루트 2 이렇게 됐겠네. 그러면 제곱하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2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이렇게 됐겠네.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뭐란 얘기입니까? 9란 얘기야, 이거. 됐습니까? 요거 형태.
자, 그럼 이건 이렇게 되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되고요? 5가 되고요. 알파 베타가 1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1 마이너스 A. 그럼 이건 이렇게 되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는 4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 여기에. 그럼 이마값을 우리가 알잖아. 9라는 사실을. 이건 25 이가 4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4 알파 베타는 빼니까 16이죠. 그럼 알파 베타가 얼마 된다는 얘기야? 4가 된다는 얘기야, 이거. 그러니까 1 마이너스 a가 뭐라고요? 4가 돼야 돼. 그래서 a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 돼요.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이것도 되겠죠, 그지? 700번. 자, RPM 705번. 오른쪽 그림 같다. 다음 중 함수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은? 자, 보자. 그럼 이만한 그래프 개형이 나오는데 뭘 가지고 푼다? 점근선의 교점하고 시점으로 풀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만은 점근선의 교점이 어떻게 됩니까? 준비나
마이너스 c분의 1, c분의 1.
C분의 1 맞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럼 보니까 이만 점근선의 교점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만은 그 1 사이에 있으니까 이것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 이거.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C가 음수란 거 알 수 있고, 맞죠? 음수인데 음수분에 뭐 해야지 양수인다? A도 음수가 돼야 되지. 됐습니까? 음수가 되어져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마에 y절편을 볼게요. Y절편. X 0 집어넣으면 되잖아. X 0을 집어넣어가지고 y절편을 볼 거라고. Y절편. 여기 B잖아.
네.
이게 뭐 됩니까? 이게 B야, 이가. 양수죠. 그래서 B는 양수입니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양수. 자, 그럼 이마는 이제 뭐 시점을 구하기 위해서 루트에 자, A의 X 플러스 A분의 B 마이너스 C잖아. 그럼 저놈의 이제 시점 볼게요. 시점. 마이너스 A분의 B, 콤마 마이너스 C. 이렇게 됐겠네. 그럼 보자. A가 음수, B 양수, 음수. 그럼 이마는 전체 뭐 된다? 양수 A가. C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였으면 뭐 되는 거야? 양수 이렇게 됐겠죠. 그럼 시점은 지금 어디 있다? 1, 4 있어야 되죠. 1, 4. 그럼 1, 4 있는 거는 이마랑 이마잖아. 자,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거 버렸죠. X 앞에 있는 부호 여기 뭐 됩니까? 음수 아이가. 이건 플러스 아이가. 음수 양수면은 몇 4? 2, 4지요. 그래서 2, 4가 가는 건 몇 번? 2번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2, 4로 가는 것은 2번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707번 한번 가볼게요. 707 우리 많이 했던 내용이죠. 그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자, 그래서 이마는 자, 시점이 뭐 됩니까? 1,0이죠.
네.
이렇게 됐어. 여기가 음수고 여기가 양수야. 몇 사다? 2, 4. 그럼 이렇게 지나갈 거니까 y 절편을 구해야 되잖아. 그럼 x에 0을 집어넣으면 1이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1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 말을 조금 뭐라고요? 확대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림상에서 이걸 조금 이제 확대할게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그렸으니까 확대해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됐겠죠. 그죠? 이걸 조금 더 희게 만들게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말은 뭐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 그러면은, 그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렇게 됐겠죠. 요렇게 지나갈 때.
네.
요렇게 지나갈 때하고 요거 점을 지나갈 때입니까?
네.
요 사이에서는 두 점에서 만나겠죠. 각각을 구해주라는 얘기겠죠. 맞습니까? 요 때는 뭐 할 때다? 접할 때니까 갖다 놓고 풀어야 되겠죠. 그죠? 루트의 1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양변 제곱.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자, 플러스 k의 제곱. 자, x의 제곱 마이너스에 2k 마이너스 1의 x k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접해야 되니까 판별식 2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에 k제곱 마이너스 1이 0 될 때겠죠. 자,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자, 플러스 1 마이너스 4k의 제곱 플러스 4. 여기 없어지겠죠.
네.
마이너스 4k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K는 4분의 5가 되겠네. 그러니까 요때 이 절편이 뭐라고요? 4분의 5가 되는 거겠죠. K값이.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마가 어디 지나갈 때라고요? 1,0을 지날 때 이가. 여기 지날 때 아닙니까?
네.
집어넣으라고. 0은 마이너스 1 플러스 k니까 k는 뭐 된다? 1이겠죠. 이때 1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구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범위는 따라서, 그죠? 따라서 범위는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1보다 큰 k가 4분의 5보다는 작다. 이게 돼야 되겠죠. 범위 자체가. 됐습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요 1도 포함입니다. 1은. 요거는 접할 때가 안 되겠고, 요거는 이 점까지 포함하면 이 두 점을 지나가니까. 맞습니까?
네.
1은 포함입니다. 1은 포함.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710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집합으로 표시했어도 마찬가지야. 이 그래프를 나타내는 모든 점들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 그래프를 의미하는 거고, 이 관계식은 이 그래프의 점을 의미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근데 이런 점의 교집합이 빵이야. 없잖아. 공집합이니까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이지. 맞나? 그래서 이거는 만나지 않는다. 않는다고 해석해야 돼. 자, 그래서 전말은 뭐라고 시점에서 그림을 그려주게 되면은 이 말은 2,0인데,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2, 4다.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이거 루트 2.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만 뭐라고요? 접할 때니까. 요때 접할 때 한 점인데, 이마 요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만나지 않을까, 이가. 그래서 접할 때 기준의 값을 먼저 찾아내는 게 핵심 포인트겠죠. 자, 그래서 이마 뭐라고요? 교점의 방정식. 자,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k 양변 제곱 2 마이너스 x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자, 플러스 k 제곱. 자, x의 제곱 마이너스의 2k 마이너스 1의 x. 자, k 제곱 마이너스 2 이퀄 0으로 되겠죠. 한 배씩 겁니다. 자, 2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의 k 제곱 마이너스 2 여기 0 되는 값. 자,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의 제곱 플러스 8. 자, 이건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4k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9 되겠지. 그럼 k가 뭐라고요? 4분의 9가 된다고요. 됐습니까? 이마 위쪽이잖아. 요때가 지금 뭐라고요? 4분의 9가 되는 거야. 이마 위쪽으로 k가 형성이 되야 된다. 그래서 k는 4분의 9보다 크다. 이게 뭐라고요? 우리가 찾는 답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기억해야 되겠죠.